아우,
그렇게 누워있지만 말고
내 집에서 내 맘대로 쉬지도 못하냐?
운동 좀 하자.
너 때문에 소화도 안 돼 지금. 어, 아이고, 어, 뭐야?
베나치오, 소화를 부탁해.
자꾸 신경 쓰면 내 위는 스탑. 멈춘 일을 위아래 운동해. 위 운동, 위, 위 운동, 위 운동, 위, 위 운동.
소화 안 되는 요즘 시대엔 베나치오.
취업은 생각해봤어? 애인은 있어?
아, 몰라. 왜 그런 걸 물어봐.
아, 미래를 생각해야지.
체하겠어. 아우, 소화 안 돼. 헉, 이게 뭐야?
베나치오, 우리 딸 소화를 부탁해.
자꾸 신경 쓰면 내 위는 스탑. 멈춘 이를 위아래 운동해. 위 운동, 위, 위 운동, 위 운동, 위, 위 운동.
소화 안 되는 요즘 시대엔 베나치오.